안녕하세요. 정소영의 아젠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공부했던 각각의 세계관들이 법의 기원과 기능에 대해서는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이란 인간 사회의 질서와 정의를 구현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개념이 나타나는데요. 질서에 관해서는 어떤 행위가 합법적인가 또는 그렇지 않은가 하는 개념이 나타나고, 정의에 관해서는 어떤 행동이 도덕적인가 또는 부도덕한가 하는 개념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개념이 서로 별도의 것으로 다루어져 있는가 아니면 서로 연관성 있는 것으로 다루어지는가에 따라서 법에 대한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하게 됩니다. 법을 인간이 만들어낸 규칙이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법과 도덕 사이에 본질적이거나 필요 불가결한 관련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을 법실증주의라고 말합니다. 그와는 반대로 법이 인류가 가진 내적인 도덕성 또는 양심에 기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자연법 사상이라고 말합니다. 법실증주의와 자연법 사상의 차이점을 분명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매우 좋은 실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치 전범들을 법적으로 처리했던 뉘렌버그 재판입니다. 나치 정권에 협조한 사람들을 무슨 근거로 처벌할 수 있었을까요? 유태인 학살과 같은 반인도적인 범죄 행위가 나치 독일 정권 하에서는 실정법상 모두 합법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당시 재판부가 법 실증주의에 따라서 판결을 내렸다면 이런 범죄에 가담하거나 협조한 사람들에 대해서 죄를 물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뉘렌버그 재판에서는 형식적으로 어떤 행위가 합법적이었는가 아닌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근원적인 인간이라면 마땅히 따라야 할 양심의 법에 따라 이들을 처벌할 수 있었습니다. 이 양심의 법이라는 개념이 바로 자연법 사상에서 나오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도 통일이 되면 북한 정권에 협조해서 북한 주민의 인권을 탄압하고 또는 정치범 수용소를 운영했던 그런 사람들에 대한 법적인 처리가 필요할 텐데요. 이때 법실증주의를 적용하느냐 아니면 천부인권 사상과 자연법 사상을 근거로 이들을 처벌하느냐가 매우 큰 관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본주의자들은 법이란 인간의 진화 단계에 맞추어 인간에 의해 적절하게 창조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이 더 고등한 생물로 진화하면 더 나은 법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또한 법이 도덕과 관련성이 있어야 한다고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법이란 힘이 있는 자가 옳다고 생각하는 바 혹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규칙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법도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였죠.
이런 인본주의적인 법에 대한 관점을 갖게 되면 법과 도덕이 서로 분리가 되어서 공리와 효율만을 따지게 되는 아주 무서운 상황도 닥쳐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법에 대한 태도는 기독교가 깊이 뿌리내렸던 영국과 미국의 법전통과는 매우 차이가 있습니다. 영미법을 우리가 보통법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어떤 사건에 대해서 그냥 보통의 사람들이 그들이 가진 이성과 상식의 근거에서 과거에는 어떻게 판단했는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그런 관습과 전통에 따라서 상식선에서 판결을 내리는 법 전통을 말합니다. 이런 전통이 있는 나라에서는 과거의 판례가 아주 중요한데요. 이 판례가 오래되고 그리고 많이 쌓일수록 더 좋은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봅니다. 한편 마르크스주의자들은 법을 구체제, 즉 부르주아 계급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규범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규범은 혁명을 통해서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려야 된다고 생각하시죠. 이들은 프롤레타리아 계급이 혁명에 성공하려면 프롤레타리아의 법, 즉 노동자 계급의 법이 생겨나게 되는데 현실적으로 노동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문제에 대해서 법적인 판단을 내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들을 대표하는 당, 즉 공산당이 법을 만들고 그 법에 따라 결정을 대신 내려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국가가 해체되고 완전한 공산주의 사회가 도래하게 되면 법조차도 필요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우리가 흔히 선한 사람들을 보면 법 없이도 살 것 같다라는 말을 하죠. 공산주의 사회는 이렇게 선한 노동자들이 주인이 되는 사회가 될 것이기 때문에 법이 없어도 평화롭고 조화롭게 살 수 있는 유토피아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마르크스주의자들에게 있어서 법이란 혁명을 통해서 유토피아로 가는 단계에서 갈등을 잠재우고 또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임시방편에 불과한 것이죠. 그러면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은 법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줄기차게 외쳐왔듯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기본 전제는 절대적이고 객관적인 기준이나 규칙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보편적인 법적인 판단이라든지 기준 같은 것이 없는 것이 당연하고 오직 정치적인 관계에 따라서 그리고 또 그 정치적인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의 관점과 상황에 따라서 선호되는 그런 규칙이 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덕적으로 올바른가 아닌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올바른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것을 묻는 정치적 올바름, political correctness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개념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비판적 법학 연구라는 것을 통해서 법을 해체해서 그 속에 숨어있는 주관적인 의미와 또 왜곡된 의도를 파악하는 데 주력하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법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정의는 다양한 형태의 숨겨진 억압의 형태를 찾아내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정의가 아니라 여성, 흑인, 성소수자 등 소위 사회적인 희생자 또는 억압받는 사람들의 정의를 발견하는 데서 의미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한편 뉴에이지 세계관에서는 법에 대해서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이들의 주된 관심사는 인간의 내면적인 진화 발전을 통해서 신적인 본성에 다다르는 것이기 때문에 법과 같이 사회 전체에 관련된 어떤 문제보다는 개인에게 관심을 집중시킵니다. 각 개인이 자신의 내적 의식에 집중하지 않고 법이라든지 규칙 같은 외적인 권위에 신경을 쓰다 보면은 오히려 내적인 자아 발전에 걸림돌이 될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슬람 세계관에서는 법을 무엇이라고 정의할까요? 이슬람은 아시다시피 국가와 종교가 구별되지 않는 총체적인 삶의 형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이슬람이란 종교가 형성되면서 동시에 이슬람 국가가 만들어졌고 이러한 종교와 국가에 속한 무슬림들을 규율하기 위해서 법이 매우 정교하게 발달했습니다. 이슬람의 법을 샤리아법이라고 하는데요. 무슬림들은 이 샤리아법이 신적인 계시에 근거한 절대적인 법이라고 믿고 절대적으로 복종을 합니다. 샤리아법의 근원에는 경전인 꾸란과 선지자 무함마드의 언행을 기록한 순나, 그리고 이슬람 공동체가 합의한 이마, 그리고 논리적인 유추를 통해 판단하는 퀴아스 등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샤리아법은 전 세계 무슬림들의 삶을 규정하는 도덕적이고 법적인 코드로서 식습관에서부터 계약 그리고 민형사상의 처벌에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부분을 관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샤리아법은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전체주의적인 성격이 강할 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인권의 의식, 특히 여성 인권의 측면에서 볼 때는 너무 가혹하지 않나 하는 그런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특히 무슬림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샤리아법의 적용 지역이 확산되고 또 이런 지역에서 세속법과 갈등을 빚게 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유럽처럼 무슬림 난민들이 많이 이주하고 또 정착한 나라에서는 이것이 새로운 사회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성경적 세계관에서는 법의 기원과 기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법의 기원을 창조주 하나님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성경적 세계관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면서 중력과 같은 물리적인 법칙을 부여했듯이 인간의 내면에 도덕적인 법칙을 심어놓았는데 이것이 바로 자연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기독교 세계관에서는 법의 근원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보편적인 도덕 감각에 기반하며 자연법 또는 양심의 법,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으로 직접 지시하신 특별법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연법이 물리적인 법칙과 다른 것은, 물리적인 법칙은 우리가 거스를 수가 없죠. 무조건 따라야 하고 따르지 않으면 죽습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그 중력의 법칙을 거슬렀다가는 절벽에서 떨어지면 목숨을 잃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양심의 법은 우리가 따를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물리적인 법칙과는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고 또 하나님 앞에 책임을 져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타락에서 기인하는 죄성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을 가능성이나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 사회의 질서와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서 가장 현실적인 시스템이 좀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법을 만들고 집행하고 판단하는 각 영역들을 분리해서 서로 균형과 견제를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 부패하고 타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최소화하려고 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고 있는 입법, 사법, 행정의 삼권 분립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서구 선진국들과 우리나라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국가의 기본 통치 원리인 법치주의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치주의가 바로 성경적 세계관에 따라 형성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많은 율법을 말하고 있지만 그 율법만으로 인간이 도덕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온전한 인격체로 변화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인간의 죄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에게 법을 초월하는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겠죠. 각각의 세계관은 서로 다른 법 철학을 발전시키고 그러한 철학은 현실에서 반드시 어떤 결과를 초래합니다. 국민의 법에 대한 의식이 한 나라의 법의 위상과 기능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법의 권위를 인간이 아니라 초월적인 절대자에 근거하고 이것이 곧 인류의 보편적인 도덕 기준에 따른 것이었을 때만이 그 법의 통치 앞에 만인이 평등하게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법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